광복 80년 대구 독립운동 유적 120곳 사진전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사진전 관람 어떠셨어요?
예, 훌륭하했고예.
예.
우리 현정건 학교 정만진 교장선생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사진전 어떠셨어요?
예, 덕택에 역사 공부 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사진전 어떠셨어요?
오늘 굉장합니다.
뭐가 굉장한데?
우리나라 독립운동사뿐 아니라 이것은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독립운동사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시고 거기에 대한 뒤에 그야말로 사진이 신의피양이라면 그게 해당하는 신의 피해를 이렇게 대하소설을 보는 같은 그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잘 사진 나오네.
예, 선생님, 오늘 사진전 참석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정말 그 의미 있고 뭐 그런 시간이 됐고 새로 대구 독립운동사 한번 정리했습니다. 그동안 공부하던 거 우리 정만진 선생님 대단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사진전 어떠셨나요?
너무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중간에 많이 빠지셨잖아요.
아유, 뭐 그걸 광복 80주년이라는 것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예, 광복을 그냥 진짜 2차 세계대전에 결과물로 얻은 게 아니라 우리 선조들의 피땀 흘린 노력이라는 걸 알게 돼서 너무 좋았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오늘 사진전 어떠셨나요?
예, 오늘 또 이렇게 광복 80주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됐고, 이제 그동안 우리 선조들이 그리고 대구에서 어떤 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바치시고 희생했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참 대구가 보수인데 좀 진보적인 보수 그리고 좀 진취적인 보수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우리 그런 선조들은 왜 이렇게 진취적이고 그런 분들이신데 왜 대구는 이럴까 그런 생각을 한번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오늘 사진전에 해답을 찾으셨다, 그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사진전 어떠셨나요?
광복 80주년을 맞이하여 굉장히 뜻있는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사실 옛 속담에 등잔 밑이 어둡다는 것을 오늘 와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대구에도 이렇게 많은 그 광복 독립 관련된 유적지와 그런 스토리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꼭 멀리 있는 큰 것만 보려고 했는데 사실은 등잔 밑, 즉 우리 발밑부터 먼저 살펴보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자리들이 좀 더 많은 분들이 올 수 있는 그 매스컴이라든지 언론 매체에서도 많이 좀 다루어 가지고 대구 시민들이, 대구 학생들이 좀 더 좋은 기운을 갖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